아, 네, 안녕하십니까. 보겠습니다. 자, 이거 아니고요. 들어볼게요. 자, 이해가 안 되는 게 한번 검색해 볼게요. 또 같은 사람이에요. 같은 사람이고 복사 붙여넣기 했죠. 볼게요. 없어요. 이런 거 없어요. 아까 확인했어요. 없어요. 없고, 아, 왜 신고인지 이해가 안 돼요. 또 신고했어요. 또, 네. 아, 이건 안 봤대요. 이해가 안 돼요. 저는 이분 이해가 안 됩니다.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. 두 번째고요. 네. 일단은 여기까지 할게요. 이렇게 항상 이의제기 하셔야 돼요. 수익하고 상관이 없는데도 이러네요. 네. 전 수익 창출을 받지 않습니다. 자, 여러분 조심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저는 잘못한 게 없습니다. 네.